이제부터는 괜찮은 활동을 더 괜찮아 보이게 하는 방법과 실제로는 평범하고 메리트 없는 활동을 면접장에서는 특별하게 보이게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생기부 모든 활동을 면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하이라이트한 활동은 스토리텔링까지 준비하셔야 됩니다. 단순한 구글링이나 GPT 돌려서 낸 나만의 구체적인 스토리가 있느냐입니다. 나만의 구체적인 스토리가 있는 활동이면 그 활동은 수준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스토리를 디벨롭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결국 개별성, 구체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걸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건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기부 활동의 진위는 결국 구체성이 있어야 믿게 됩니다. 그저 효율이 꽤 향상됐습니다는 답변보다 훨씬 개별성, 구체성이 있어야. 그래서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건 오늘부터 도서든 개념이든 얇은 지식이라도 좋으니까 결국 여기서도 디테일, 구체성의 힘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방법을 알려드리면 집중적으로 답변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독립적인 영역을 구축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학생은